자, 이번에는 이제 그 혈액의 구성과 기능의 두 번째 시간. 에, 교재는 계속 우리들의 교재 사십이 페이지 펴놓으시고요. 좀 백혈구를 들어가려고 하거든요. 백혈구. 근데 그 좀 전에 그 전 강좌에서 이제 얘기를 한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들의 교재의 에, 그 문제를 좀 한번 풀어보자. 어차피 얘기 나왔으니까 문제를 한번 풀어보는 방향으로 합시다. 삼 점짜리 있죠? 음, 아, 오십일 페이지에 일 번이거든요. 오십일 페이지 일 번. 음, 근데 요 문제가 이제 통합되어 있는 통합, 단원 통합형 문제야. 그래서 이제 프로트롬빈이 뭐냐, 트롬빈이 뭐냐, 이거 알려면은 좀 혈액 응고 과정도 알아야 되고, 혈액 응고 과정도 알아야 되고, 또한 그 다음에 헤모글로빈이 산소만 운반하는 게 아니라 씨오투도 운반된다라는 이런 복합적인 개념을 알아야지 풀 수 있는 거야. 오십일 페이지 일 번이. 알겠니? 에, 그래서 요거를 다시 한번 좀 봐주세요. 어차피 뒤에 가서요, 호흡 단원에 가서 이제 씨오투 운반하는데 이제 하거든요. 음, 요것을 다시 한번 잠깐만 얘기할게. 잠깐만. 씨오투가 운반될 수 있는 건 요 조직세포에서요. 조직세포에서 세 가지 형태야. 씨오투가 혈장에 녹아서 탄산이 되고, 이 탄산이 약산이니까 수소이온하고 탄산수소이온으로 나눠지는 경우가 있고, 근데 물에는 잘 안 녹지. 물에 잘 안 녹으니까 한 칠 퍼센트 정도. 그런데 적혈구 내로 들어가니까 똑같은 반응인데, 똑같은 반응인데 이 반응이 칠십 퍼센트. 이거보다 열 배나 더 잘 일어난다는 얘기는 이 과정에 효소가 작용하고 있다는 얘기야. 효소. 적혈구 안에 이 과정에서 씨오투하고 물하고 만나게 해주는 효소가 작용해. 그렇기 때문에 이 효소도 뒤에 가면 이제 배우게 됩니다만 미리 언급을 하면은 두 번 반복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 여기 작용하는 효소 이름이 뭐야? 어, 탄산무수화 효소라는 게 작용해. 탄산무수화 효소. 효소는 반응 속도를 빠르게 해주지. 적혈구 안에 탄산무수화 효소가 있어서 반응 속도 빠르게 해주니까 이 과정이 상당히 빠르게 일어나. 밖에서 혈장에서 일어나는 이 반응보다 이게 훨씬 더 빠르게 일어나. 자, 그리고 나서 이 에이치씨오쓰리 마이너스는 계속해서 이게 만들어지면서 음전하를 띠는 단백질들이 많으니까 반발력에서 밖으로 나오는 게 유리해. 알겠어? 여러모로. 알겠어? 마이너스 띠는 놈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에이치씨오쓰리 마이너스가 밖으로 나와. 나와서 혈장에 녹아서 운반되는 거야. 에이치씨오쓰리 마이너스 혈장에 녹아서. 알겠지? 오케이? 이 내용이야. 이 내용. 어. 자, 그리고 헤모글로빈에 의해서 씨오투가 운반되는 양은 이십삼 퍼센트. 됐지? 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이 과정은요, 지금은 그냥 맛보기로만 봐주시고, 뒤에 가서 이제 오투 운반, 산소 운반하고 관련시켜서 같이 얘기할 거야. 산소 운반하고 씨오투 운반하고 같이 얘기할 거야. 됐지? 오케이.
그 문제가 끼어들어가가지고 내가 아 이걸 할까 말까 좀 고민을 했었단 말이야. 사실은 에, 안 해도 되는 내용인데 뒤에 가서 해도 되는 내용인데. 자, 이번에는 백혈구 들어갈까? 혈소판 들어갈까? 혈소판 보자. 자, 혈소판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이 안에 효소 들어있다. 무슨 효소? Thrombokinase. Thrombokinase. 자, thrombokinase라는 그 혈액 응고를 촉진시켜주는 효소가 있어. Thromboplastin이라고 그래. 오케이? 따라서 혈소판은 혈액 응고를 담당한다. 알겠지? 그리고 혈액 응고 인자가 상당히 많어. 그 중에 하나라도 어, 이상이 생기면 혈액 응고가 안 되는 병에 걸리게 되지. 그 대표적인 게 혈우병 같은 경우지. 오케이? 혈우병. 자, 그 다음에 이제 백혈구는 말이다. 아, 백혈구는 음, 두 가지로 나눈다. 백혈구 종류가 상당히 많은데 두 가지로 나눌게. 무슨 뭐 호중성 백혈구, 호염기성, 뭐 호산성 백혈구, 수지상세포, 비만세포, 단핵구, 림프구 등등 굉장히 많이 나눠. 여러 가지로. 근데 우리는 수능을 봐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나눌 필요는 없어. 딱 깔끔하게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할게. 자, 백혈구는요, 일반적으로 식세포라고 해서 니네들이 알고 있는 식균작용을 하는 백혈구가 있어. 이거 식균작용을 하는 놈이야. 먹는 세포. 알겠지? 식세포. 그 다음에 림프구라는 놈이 있어요. 림프. 림프구. 자, 따라서 식세포하고 림프구는 기능이 각각 뭐냐면은 식세포는 무슨 기능을 할까? 먹는 기능을 하니까 식균작용하지. 식균작용. 그 다음에 림프구는 음, 면역작용해. 면역작용. 자, 식균작용을 하는 식세포는 말입니다. 먹고 죽어요. 많이 먹으면 과식해서 죽지, 그지? 예, 그래서 어, 고름이 됩니다. 고름이 되면은 그 시체니까 잘 닦아서 양지바른 곳에 묻어야 돼. 우리 몸 지키다 죽었으니까. 자, 식균작용하죠. 분열 능력이 없기 때문에 먹고 죽습니다. 세포의, 아, 세균의 독성 때문에 분열 능력이 없고요. 그 다음에 림프구는요, 면역 능력이 있고 특정 항원에 대해서 어, 기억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분화할 수 있는 능력이 있지. 그래서 이게 이제 분열 능력이 있다라고 얘기해요. 분열 능력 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식세포는 비특이적 방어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림프구에 의한 면역은 특이적 방어다 이렇게 얘기해요. 차이는 뭐냐? 식세포 식균작용할 때는 닥치는 대로, 우리 몸에 없는 거 들어오면 무조건 닥치는 대로 먹어. 이게 비특이적 방어야. 세균이다. 그럼 무조건 먹어. 식균작용. 하지만 림프구에 의한 면역은 뭐냐면 전에 들어왔던 그놈만 골라 죽여. 알겠어? 이게 특이적 방어야. 자, 백혈구는요. 다시 얘기합니다. 백혈구는요. 백혈구는 크게 식세포하고 식균작용으로는 이거 일반적인 백혈구야. 그 다음에 림프구로 나뉩니다. 자, 림, 식세포에 식균작용하고 분열 능력 없고 일반적인 백혈구. 이거 백혈구는 핵이 있는 놈들이야. 다. 체세포들이야. 이엔 이퀄 사십육 체세포들. 그럼 핵이 있고요. 이거 림프구. 이거 분열 능력 있고 면역하는데. 그럼 림프구의 종류는 뭐가 있나 좀 볼까? 림프구의 종류는요. 두 가지가 있어. T림프구랑 B림프구가 있어.
자, 백혈구는 우리 몸 방어하는 기능을 하는데, 방어야. 철저하게 방어야. 식균작용하고 면역작용하니까 이거 방어인데, 한번 걸린 놈 안 걸리게 하잖아. 이 특히 림프구가 말이야, T림프구, B림프구가 있어요. T림프구가 하는 담당하는 음, 면역이 있고, B림프구가 담당하는 면역이 있어. 각각 무슨 면역일까? 자, <clears throat> 이제 드디어 이제 연상을 좀 통해 가지고 우리가 기억을 하도록 합시다. 뭐냐? T림프구. T림프구 하면 이렇게 연상해라. 자, 이렇게 음, 도끼가 있어. 이 도끼. T림프, T자 닮았지? 그러니까 도끼 들고 설치는 놈 있지. 도끼 들고 찍어 죽여. 도끼를 이마까. 그래가지고 에, 감염된 세포 있지. 바이러스나 세균에 감염된 세포나 아니면 암세포 같은 놈을 직접 이 도끼로 찍어 죽여. 알겠어요? 에, 항원을 항원에 그러니까 저, 예, 암세포라든가 감염된 세포들을 직접 공격해서 죽이기 때문에 T림프구에 의한 이러한 면역을 우리는 뭐라고 그런다? 음, 세포를 직접 죽인다. 그래서 세포성 면역이라고 해요. 세포성 면역. 오케이? 자, 그 다음에 B림프구에 의한 면역은 우리 뭐라고 그럴까? B림프구에 의한 면역. 자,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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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림프구 연상하자. 기억을 해야 되는데 이건 어떤 면역을 하느냐 하면은 음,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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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B, B. 자, body라는 게 있지, body. Body. Body가 체야, 체. 몸체, 그지? 어, 체. 안티는 뭐니? 어, 항. 그지? 음. 항체. B, 어때? 항체 만드는 거, B림프구. 연상돼? 어, 항체를 만듭니다. Y자 모양의 이거 항체, 우리 몸을 지켜주는 이 항체를 만들어. 이 항체를 만들어서 우리 몸을 지켜줘. 이게 antibody, B, B림프구에서 만들어진다. 이렇게 연상해. 알겠어? 그래서 항체는 어디 떠 있다고 그랬니, 아까? 우리 혈액, 조직액, 림프액 이런 데 항체들이 있어가지고 음, 세균들이나 항원들, 바이러스 제거한다고 그랬으니까 이러한 면역을 우리는 체액성 면역이다 이렇게 얘기해. 체액성. 알겠지? 체액성 면역. 오케이? <clears throat> 자, 백혈구에 의한 이런 방어 기능 있죠? 식균이나 면역작용 있죠? 예. 자, 요거를 음, 이제 구체적으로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좀 들어갈게. 자, 우리들의 교재로는 어디를 좀 같이 하는 거냐면, 음, 사십오 페이지 있죠? 사십오 페이지 하고 사십육 페이지를 하게 될 거야. 사십오, 사십육. 됐죠? 사십오 페이지, 사십. 먼저, 우리 생명체가 갖는 특징부터 좀 얘기 좀 하자. 생명체가 갖는 특징. <clears throat> 뭐냐? 뭐냐? 이, 여러분들은 참 철저하게 자기랑 비자기를 철저하게 구분해낼 수 있어. 자기 거하고 내 거 아닌 거. 그러니까 지금 현재 내 입안에 있는 침은 내 게 맞아. 맞지? 근데 삼킬 수도 있어. 근데 딱 태 하고 뱉는 순간 더러워져.
뱃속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고. 여기 내 거야. 자기 건데 나랑 분리되는 순간부터 비자기로 느끼는 거야. 머리카락도 자르면 비자기고 손가락도 잘려나가면 비자기고 손톱도 자르면 비자기고 이빨도 빠져나가면 비자기야. 내 거하고 내 거 아닌 거 철저히 구분해. 마찬가지야. 우리 몸뚱이도요. 우리 몸뚱이 세포들도 그렇습니다. 즉, 아, 응애예요 하고 딱 태어나잖아. 아, 응애요 딱 태어나면은 생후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는 뭔 짓을 하냐면 자기 self registration, 자기 세포인지 아닌지를 등록을 하는 그런 시간이 있어. 자기 등록이라는 게 있어. 즉, 얘에 있는 면역 세포들이 돌아다니면서 세포막에 있는 그거 단백질 보면서 어, 요거 내 거. 음. 세포마다 이렇게 막에 있거든. 세포의 막에 단백질들이 있거든. 이런 단백질들, 이런 단백질들인데 요걸 딱 checking을 해서 적어놔. 어, 요거 내 거, 요거 내 거, 요거 내 거 이렇게 적어놔. 자기 등록이야. 알겠냐? 이때 만약에 얘 아닌 놈 세포를 여기다 넣어주잖아? 만약에 신장을 이때 이식했다고 치자. 어릴 때 태어나자마자 좀 웃기지만. 아무나 이식해도 얘는 이걸 자기 거라고 여겨. 무슨 말이야, 가니? 하지만, 하지만 이 시간 딱 지나고 자기 등록 시간이 지난 다음에 들어오는 놈은 그 다음부터는 뭘로 여기냐면 내 게 아니라 비자기로 여깁니다. 알겠어요? 철저하게 이제 나, 자기하고 남을 구분하는 거다. 면역세포가 구분해내는 거야. 그래서 비자기를 우린 뭐라고 부르냐면 항원이라고 부릅니다. 항원. 항원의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은 뭐냐면 내 거 아닌 종, 이 종, 다른 종의 단백질이야. 내 거 아닌 단백질이야. 즉 이런 세포들 들어오면 겉표면에 단백질이 있거든. 이런 것들이 바로 뭘로 여겨지냐면 항원으로 여겨지는 거야. 알겠냐? 그래서 이 항원으로 여겨질 수 있는 거는 바이러스 있지. 바이러스 단백질 껍질에 디엔에이 있다고 하는데 단백질 껍질에 있는 요거 있지. 요 단백질 껍질에 있는 요 놈들이 또 항원으로 여겨지는 거야. 알겠어? 이 단백질 없는 놈이잖아. 그리고 이 바이러스보다 훨씬 큰 세균 있지? 이 세균. 이 세균이 디엔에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바깥쪽에 역시 또 여러 가지의 단백질들이 있어. 어? 이런 것들이 우리 몸에 없는 놈들이니까 항원으로 여겨지는 거란 말이야. 알겠어? 그러니까 이 전체가 항원이라고 얘기하고 실제로 항원으로 여겨지는 이 부분을 항원 결정원 또는 항원 결정소라고 그래. 근데 그런 단어까지는 기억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알겠죠? 에, 그 다음에 이제 뱀의 독이라든가 여러 가지 음식물에 있는 독소 있지. 알레르기 일으키는 것들이라든가 이런 것들, 꽃가루라든가 이런 것들 토탈해서 전부 다 항원이라고 하는 거야. 알겠어? 근데 요게 많이 나오지. 바로 바이러스하고 세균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지. 우리 생물원에선. 오케이? 그러면 자 <clears throat> 보자.
먼저 요렇게 세균이 딱 들어왔다고 치자. 세균이 들어왔어. 자, 이런 세균이 들어오면 말이다. 어? 세균이 들어오면 이 세균 표면에 이렇게 자기가 항원으로 여겨지는 그런 단백질, 이종 단백질들이 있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 자, 얘네들이 들어왔어. 자, 그럼 세균이 들어오면 일단은 무차별적으로 누가 먹어줘? 누가 먹어줘? 무차별적으로 먹어주는 놈이 누구야? 어? 따! 현장 시청자 여러분 정신 차리시고 똑바로 들어야 돼. 에? 이씨. 아, 진짜 분필 던져야 되는데 말이야. 자, 정신 차리시고. 안녕? 음, 정신 차려. 자, 보세요. 그 옛날에는 말이다. 이제 분필을 좀 현장에서 이제 분필을 막 던지잖아. 던지는데 그냥 던지면 재미가 없어요. 그냥 던지지 않고요. 갑니다, 이걸. 이렇게 갈아요. 예? 갈아가지고 이게 뾰족하게 만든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내가 저 리틀 야구단 투수 출신이기 때문에 저, 저 뒤에서 이제 예전에 입 벌리고 이제 <laughs> 뭐 이런 놈이 있었어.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그냥 던졌지. 그랬더니 입 벌리고 있는 혓바닥 좀 내밀고 벌리고 있었잖아. <laughs> 이러고 있는데 거기에 딱 꽂힌 거야. 혓바닥에. 그래가지고 며칠 동안 밥을 못 먹었대. 알겠어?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어쨌든 정신 차려? 오케이. 정신 차려? 좋습니다. 자, 그럼 얘기한다. 세균이 들어왔어. 아, 현장 분위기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보고 하겠습니다. 여기는 현재 서울의 송파에 있는 모 처에서 지금 현재 그 비밀리에 우리 그 방청객도 모아놓고 현장 강의로 찍고 있습니다. 아, 현재 시간은 이제 주말 오후 시간으로 이제 접어들고 있고요. 학생들이 많이 지금 지쳐 있는 상태인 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은 계속 몇 시간째 강행군을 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 지쳤습니다. 저 역시 지쳤지만은 절대 얼굴에는 지친 티가 나지 않습니다. 왜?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성원과 격려와 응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 지금 비웃고 있네요, 현장에서요. 그리고 현장에는 거의 한 이백 명의 방청객들이 있습니다. 공 하나 빼고요. 자, 그래서 그런 분위기 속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절대로 제 수업엔 졸면 안 됩니다. 유령도. 자, 좋습니다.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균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누가 잡아먹냐? 어떤, 어떤 놈이 잡아먹냐면 이제 식세포가 잡아먹지? 식세포. 식세포가 입이 엄청나게 크게 벌어져가지고 이렇게 쫙 잡아먹습니다. 식세포, 오케이? 자, 이 식세포가요, 잡아먹는데 이 식세포 이름이 뭐냐면요, 크게 먹는다 해서 대식세포예요. 대식세포. 소위 말해서 백혈구 중에 이제 중성 백혈구가 있는데 걔네들이 변해가지고 이제 대식세포가 되는 거야. 그냥 백혈구라고 생각하면 돼, 그냥. 어, 그 편하게 백혈구.
그럼 얘를 삼키면요, 얘가 이렇게 포장돼서 들어오면요, 얘네들은 당연히 어떻게 돼요? 아작나죠. 아작나죠. 즉 분해되죠. 가수분해 효소가 있어. 소화효소가 있으니까 얘네들을 갈기갈기 분해해. 완전히 분해해가지고 으악 해가지고 얘네들 이렇게 완전히 죽어가지고 찢고 찢고 또 찢고 찢고 찢어가지고 얘네들을 예, 이 안에 있는 뭐 특수 분자가 있어. 뭐 엠에이치씨라고 있는데 그런 거 필요 없고, 이 표면에다가 이렇게 야, 요런 놈 들어왔으니까 좀 봐줄래? 요런 놈 들어왔으니까 봐줄래? 하고 전시를 해요. 이렇게. 알겠니? 됐지? 요렇게 항원이 이런 놈이 들어왔다라고 딱 전시를 하면은요, 누가 돌아다니다가 인식을 하냐면, 누가 돌아다니다 인식을 하냐면, 바로 좀 전에 얘기했던 T림프가 와서 인식을 해요. T림프구. 알겠어요? T림프가 여기 딱 요, 요 부위에 붙는 놈이 있어요. 딱 인식을 해요. 어? 왔구나! 요런 새끼 왔구나. 그러면은 얘가 저 T림프구 또는 T셀이라고 그래. T세포라고 그래. T림프구. 됐지? 그러면은요, 얘는 참 특징이 뭐냐면, 지가 지한테 물질을 뿌려요. 지가 지한테 물질을 뿌려. 참 특이한 놈이야. 지가 뱉어가지고 지가 딱 맞아가지고 열받는 거야. 우와 하면서 변하는 거야, 헐크로. 그래가지고는 여기서 T림프가 되고, 그 다음에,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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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림프가 보조 T림프가 되고, 독성 T림프구로 바뀌어요. 보조 T림프구도 되고, 독성 T림프구도 되는 거야. 알겠니? 한편, 잘 들어. 한편, 여기서 이 세균을 인식했던 놈이 또 있어. 이러한 세균 있지. 이런 세균하고 인식했던 놈이 또 있는데 누구냐면은, 음, 바보 같은 놈이 있어요. 이렇게. 자기 표면에다가, 자기 표면에다가 지가 생산할 수 있는 항체들을 이렇게 붙여놓고, 에, 다니는 놈이 있어요. 난, 난 요런 놈 생산할 수 있는데 라고 다니는 좀 바보 같은, 바보의 약자죠. B. 오케이? 또는 병신의 약자. 알겠어요? 바보, 병신. 자, 그래서, 예. 이걸 B림프. 얘는요, 이 세균들의 요 항원을, 항원 결정기 또는 항원 결정소라고 하는데 얘를 딱 인식하면요, 어? 왔네? 그리고 끝이야. 어쩔 줄 몰라. 항원을 인식은 했는데 항체를 만들어야 되잖아. 몰라. 방법을 몰라. 진짜 바보네. 이런 병신이네. 자, 그때 바로 누가요? 자기가 스스로 야! 이런 놈 왔구나! 라고 알려주는 T림프가 있어. 특히 잘 봐라. 이 림프가 엄청 커요. 여러분들 이 대식세포하고 림프구나 T림프구는요, 이 세균에 비할 바가 아닙니다. 세균보다 훨씬 커요. 세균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얘가 훨씬 커서 얘를 안으로 끌어들여서 얘도 역시 얘네들을 쪼개가지고 가공을 해서 겉에다 이렇게 보여줘요. 사실은. 굉장히 심화된 내용이긴 하지만 그냥 듣기만 해. 내가 나중에 결론적으로 뭐만 외우라 얘기할게. 그래서 얘를 끌어들여서 얘처럼 똑같이 해서 이렇게 보여주면은 얘가 와서 이런 식으로 아, 이게 보조 T림프구야. 너, 너 이 새끼 이거 인식했구나. 얘, 얘 인식했구나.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물질을 뿌려. 화학물질. 뭐 사이토카인이라고 그러는데 요걸 딱 뿌리면 그때서야 얘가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서 분화가 시작해. 분화와 분열을 시작해.
얘가 바로 헬퍼야. 보조 T림프구의 도움을 받아서 B림프구가 형질세포와 기억세포로 분화가 되는 거야. Understand? 형질세포는 이빠이 커요. 엄청나게 커. 왜? 단백질, 항체가 단백질이니까 그거 만들려고. 기억세포는 그냥 조금 해. 조금 하면서 나 이런 놈 만들 수 있는데, 역시 또 얘는 이런 놈 만들 수 있는데 이러고 그냥 살아가, 얘는. 근데 형질세포는 직접 실무자야. 애새끼가 직접 항체를 이빠이 생성을 해. 얘가 달고 있었던 요 항체를 이빠이 생산합니다. 이빠이. 이빠이. 알겠습니까? 육 점 이팔, 이빠이. 됐지? 그럼 얘네들이 가서 그 가자! 그러면서 얘네들 가서 때려 죽이는 거지. 오케이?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왕 항체 얘기가 나왔으니까 항체의 기능에 대해서 좀 얘기할게. 항체는요, Y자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긴 사슬 두 개랑 짧은 사슬 두 개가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어. Y자야. 그리고 여기에 항원이 붙는 곳이야. 여기에 항원 결정기가 붙어. 그러니까 요런 놈이 있으면 요렇게 붙고, 즉 요런 놈이 있으면 이렇게 붙는 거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음 요렇게 돼 있는 놈은 뭐 요런 항원이랑 붙을 수 있겠지, 그지? 요런 항원이랑, 그지? 그 다음에 만약에 요렇게 돼 있다 그러면은 요런 항원이랑 붙을 수 있는 거, 맞아? Understand? 그래서 항원 항체 특이성이라는 게 있어. 어? 여기 항원 결정기, 항원 결정원인데 거기에 결합할 수 있는 구조들의 항체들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특정 항체는 특정 항원하고만 결합해. 이게 항원 항체 특이성이야. 됐니? 이런 항체들이 지금 현재 얘라고 치자. 얘가 이제 요, 요거, 요거 때문에 만들어진 거지. 요거. 요거 뾰족한 거, 요거 때문에 만들어진 거야. 그러면은 세균 한 놈 있지. 세균 한 놈에 뭐 다양한, 어? 그러니까 다양한 그 항원 결정원이 있는데 이 세균에 여기도 붙을 수 있고 얘가, 얘가 항체가 여기도 붙을 수 있지. 이런 식으로. 오케이? 여기, 여기 두 개 붙잖아. 두 군데 붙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붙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항체들이 붙어. 옴짝달싹 못하면서 이 항체가 붙으면은 누가 와서 잘 먹을 수 있냐면 백혈구, 즉 식세포가 와서 잘 먹을 수 있어. 그럼 얘는 끝나는 거야. 얘 운명은 끝나는 거야. 알겠어? 또는 세균들이 떼로 모여 있어. 완전히 떼로 모여 있어. 이게 세균들의 소굴이야. 세균들의 소굴인데 항체가 여기도 붙고 여기도 붙을 수 있고 여기도 붙을 수 있으니까 여기도 붙고 여기도 붙어가지고 이렇게 붙어. 얘 이렇게 둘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 군데 붙을 수 있기 때문에 얘네들을 이렇게 완전히 옴짝달싹 못하게 묶어버려. 묶어버려. 이해가니? 얘가 이러면 바로 얘가 뭐냐면 침전이 된다. 또는 침강이 된다. 또는 응집이 된다. 이런 표현을 써. 응집된다. 이런 표현을 써. 똑같은 표현이야. 알겠냐? 그래서 혈액형의 응집 반응이 바로 이런 반응이야. 알겠니? 이게 응집소고 얘가 응집원, 적혈구 표면에 응집원이 있는 그런 꼴이야. 또 항체가 어떻게? 또 항체가 결합하면은, 이렇게 결합하면은, 어, 이건 몰라도 됩니다. 보체 단백질이라는 게 와서요. 얘네들 녹여서 터트립니다.
터트리면 용혈 현상이라고 하는데 용혈작용이라고 해서 터트려서 얘네들 다 죽어요. 어쨌든 항체가 짱이야. 알겠어? Antibody 짱이란 말이야. 오케이? 됐냐? 우리 몸을 지켜주는 항체. 만세! 알겠어요? 항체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 병에 걸려서도 이렇게 건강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믿으세요, 항체를. 자, 그러면은 다시 보자. 항원에 유입됐습니다. 이 전체를 항원이라고 하고요. 세균, 여러 가지 항원 종류가 있는데 지금 여기도 인식할 수 있고 여기도 인식할 수 있는데 지금 현재 스코어 니네들 지금 본 그림에서는 이 뾰족한 부분만 인식하고 있는 거야. 알겠지? 뾰족한 부분만 인식하고 있는 거야. 됐니? 그래서 대식세포가 식균작용해서 먹고 나서요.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얘네들 많이 먹으면 이제 죽어서 고름이 되고요. 자, T림프가 인식을 해서요. T림프가 인식을 해서 T, 보조 T림프하고 또 누가 될 수 있다고요? 독성 T림프가 되죠. Cytotoxin T림프구. 오케이? 자, 독성 T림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얘는요, 얘는 어떤 놈이냐면 요렇게 요걸 인식한 놈을 가서 쏴서 죽여요. 총알로. 두두두두두두 우와! 알겠죠? 예. 아, 이거 T림프구는 말이다. 얘가 항원 아니냐고요? 항원이, 항원 아니냐고요? 세균이요? 하. 자, 잘 들으세요. 독성 T림프 무지하게 큰데요. 세균 요만했습니다. 얘가 지금 얘 세균 요만한데 얘가 지금 얘 입장에서 이거는 지금 눈에 배지도 않죠. 알겠어요? 이걸 직접 가서 야, 얘 찾을 수 있어? 얘? 얘 눈이 어디 있는데? 눈 있니? 여기 있니? 코 있니? 이렇게 얘를 죽이는 게 아닙니다. 잘 보세요. 일반 우리 몸의 세포입니다. 우리 몸의 세포면은 이 안에 세균이 들어가죠. 또는 바이러스가 들어가, 더 작은 바이러스 들어가죠. 그러면 이 세균들 또는 바이러스들도 이 세포 안에서 분해가 돼서 이 겉표면에다가 이렇게 항원결정원을 갖게 됩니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바이러스는 또 지가 디엔에이 집어넣어서 이런, 이런 거, 지가 갖고 있는 요 단백질들을 겉표면에 표시해. 즉, 다시 얘기하면은 항원에 감염된 세포들은요, 정상 세포와 같지 않는 이러한 항원결정기를 갖기 때문에 T림프구가 얘를 인식해서 쏴서 죽이는 겁니다. 알겠어요? 오케이. 세포막 녹이는 물질을 쏴서 죽이는 거야. 오케이? 결론 얘기할게요. T림프구, 독성 T림프구는, 독성 T림프구는 항원에 감염된 세포를 죽이는 거야. 알겠어? 세균이나 바이러스 같은 항원에 감염된 우리 몸의 세포를 죽이는 거지. 항원, 즉 세균이나 바이러스 직접 공격하는 게 아니야. 그거 착각하지 마. 알겠어? 다시. 독성 T림프구는요. 우리 몸에서 세포가 변해 있는 세포를 죽입니다. 자, 우리 몸에서 세포가 변해 있는 건 뭐라고? 감염된 세포야.
자, 바이러스나 세균이 들어오면 얘네들의 분해된 물질이 이렇게 겉표면에 나타나거나 바이러스가 만든 물질들이 이렇게 겉표면에 나타나니까 감염됐다는 티가 나. 알겠어? 또, 또 돌연변이가 생긴 놈 있어. 세포가 돌연변이가 생기면 무슨 세포가 돼? 둘 중에 하나야. 죽든지 아니면 암세포가 되든지. 알겠어? 암세포도 돌연변이가 일어나니까 이상한 놈이 이렇게 있어. 알겠어? 나중에 배우겠지만 단일 클론 항체 같은 건 바로 이 암세포에 있는 요놈들을 표적으로 해서 이제 붙는 게 있어요. 단일 클론 항체. 그래서 암세포들도 이렇게 희한하게 정상세포에 없는 놈들이 있기 때문에 T세포가 와서 죽여버립니다. T림프구가, 독성 T림프구. 알겠니? 그래서 얘네들은 특이성이 있습니다. 감염된 세포 죽이는 걸 이 특이성 있는 이 면역을 우리는 세포성 면역이라고 합니다. 특이성 있습니다. 예? 얘도 기억돼가지고 지키고 있다가 여기에 감염, 여기에 딱 붙을 수 있는 감염된 세포나 암세포 죽이는 거란 말이야. 알겠지? <clears throat> 난 이 중에서 제일 존경하는 세포가 뭐냐면은 얘는 좀 성질이 약간 다른데 엔케이세포라는 게 있어. 엔케이세포. 내추럴 킬러 세포라는 게 있어. 우리말로 번역하면은 자연살해세포야. 자연살해세포. 내추럴 킬러 세포. 오케이? 이걸 상당히 내가 지금 존경하고 좋아하고 사랑합니다. 내 몸에 정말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 내 몸에 암세포가 생겼다가도요. 얘가, 얘가 내추럴 킬러 있죠? 가가지고 저격해서 죽입니다. 이게 많은 사람들이 암에 잘 안 걸리는 거야. 아무리 술, 담배하고 막 쪽쪽 빨고 막 담배 먹고 술해도 이게 많으면. 뭐 티비에서 보니까 뭐 박수 치면서 웃으면 많이 생긴다고 그러더라고. 우리 한번 만들어 볼까? <laughs> 자, 이거 마, 만들면은요, 암이 잘 안 걸린대. 진짜 그래서 최근에는 암, 암을, 암을 어떻게 처리하냐. 항암제 투여하면은 정상세포까지 죽이니까 차라리 내 몸에 있는 면역세포를 딱 끄집어내서 활성화시켜서 특공부대, 특전사 훈련시킨 다음에 내 몸에 넣어주는 거야. 배양해가지고. 암세포만 정확하게 죽이니까. 이런 면역치료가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엔케이세포. 알겠죠? 음, 여러분들도 에, 이거 좀 많이 믿어주세요. 엔케이세포. 그래서 킬러. 하, 킬러 멋있지 않냐? 아, 어렸을 때 한때 내 꿈이 뭐라고? 내 꿈 몰라? 내가 다섯 살 땐가 내 꿈이 있었어요. 그때 뭐였냐면 티라노사우루스였어. 그 다음에 중학교 올라오면서 이제 영화 같은 거 많이 보면은 영웅본색 막 이런 거 보고, 그 다음에 레옹이라는 영화 있거든요. 음. 어, 멋있더라고. 그래서 한때 또 킬러가 되고 싶었어. 그래서 저 인간 세계 자 어, 정말 쓰레기 같은 것들을 내가 딱 처분한다. 그랬는데 아무래도 저 이게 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그 다음에 또 나는 개미도 못 죽이는 스타일이잖아. 아닌 것 같아? 어쨌든 간에 예.
자, 보세요. 아, 이건 세포성 면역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뭐예요? 형질세포, B림프구가, B림프구가 항원을 인식한, 항원을 인식한 B림프구가 보조 T림프구의 도움을 받아서, 도움을 받아서 형질세포하고 기억세포로 분화된 다음에 형질세포에서 항체가 만들어지는 이런 면역작용을 체액성 면역이라고 하고, 이 둘 다, 이 둘 다 특이적 면역입니다. 특이적 면역. 됐어요? 예. 그 항원에 대항해서만 면역 반응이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항원항체 반응을 더 얘기하겠습니다. 오케이.